내 이름은 이다롱. 해바라기씨 내놔. 크크크. 맛있어. 찬양이 누나가 준 해바라기씨 맛있다. 또 줄게. 주려면 빨리 줘. 또 없어? 또 있네? 해바라기씨는 존맛탱이야. 찬양이 누나가 준 거라 더 맛있다. 이게 무슨 소리야? 아싸, 게이득, 크크. 오, 해바라기씨 언제 먹어도 맛이 죽인다. 또, 또. 먹느라 정신이 없어. 찬양이 누나. 오늘따라 찬양이 누나가 달라 보인다. 내 별명은 먹보 이다롱. 잘 먹었습니다.